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빌립보서 1장입니다. 10월 첫날인데 10월에는 바울 서신 뒷부분을 읽어나갑니다. 오늘은 빌립보서 1장을 읽는데 1장도 30절까지 좀 길게 돼 있어서 다 읽지는 않고요. 1절부터 17절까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신약성경 빌립보서 1장 1절부터 17절까지 말씀. 신약성경 318면 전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1절부터 함께 봉독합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대 안과 그 밖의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그들은 나의 매임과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아멘.
네, 오늘 함께 살펴볼 하나님 말씀은 빌립보서 1장입니다. 빌립보서 1장의 내용들을 좀 살펴보면서 교훈받을 것들을 정리할 텐데, 먼저 1장 1절에 보면 빌립보서의 수신자와 또 발송자가 이렇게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1절 보시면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라고 해서 발신자가 바울과 디모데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럼 편지를 받는 수신자는 누구인가 보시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들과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라고 하면서 받는 사람은 빌립보에 사는 교회, 빌립보 교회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데 수신자의 상황을 보시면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한다라는 말이 구체적으로 쓰여 있는 것을 통하여서 이 빌립보 교회는 어느 정도 조직화되어 있는 교회라는 것을 추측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른 서신서에서는 그냥 성도들이라는 표현이 있는데 빌립보 교회는 감독과 집사라는 그런 직분이 세워져 있는 것을 통해서 어느 정도 잘 조직이 되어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바울과 디모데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하고 있는데 이 바울과 디모데의 상황이 어떠한가를 먼저 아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보시면 이 바울이 아주 편안하고 즐거운 그런 상태가 아니라 매여 있는, 갇혀 있는 그런 상태라는 것을 오늘 1장에서도 여러 군데에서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먼저 7절에서 보시면 7절 중반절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7절 중반절 보시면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라는 표현에서 지금 사도 바울이 매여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13절에서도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라고 한 것을 통해서 나의 매임, 내가 지금 매여 있다라는 표현이 있고요. 또 14절에서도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라고 해서 또 매여 있다라는 것이 또 드러나고 있습니다. 또 17절에서도 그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매임이 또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빌립보서 1장에서도 매임이라는 표현, 내가 매여 있다, 갇혀 있다라는 것들이 네 번씩이나 등장하면서 지금 바울 사도가 자유로운 상황이 아니라 갇혀 있는, 매여 있는 상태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가 매여 있는 상태가 언제인가라고 할 때 이 서신은 바울 사도가 1차, 2차, 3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또 예루살렘에 가서 자기가 붙잡힐 것인 줄 알면서도 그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 예루살렘에 가서 붙잡혀서 또 로마에 이송되어서 로마에서 감옥 생활을 하고 있는 그런 중에 쓴 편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입니다. 이렇게 바울 사도는 로마 감옥에 갇히면서도 여러 편지를 썼는데 대표적인 네 권의 서신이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 이 네 권인 것입니다. 그래서 네 권은 옥중서신이다라고 알려져 있는 것입니다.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갇혀 있으면서도 사도는 무엇을 전하는가, 그 내용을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빌립보 교회의 상황이 어떠한가, 사도는 지금 매여 있는 상태인데 빌립보 교회 성도는 지금 어떤 상태인가, 빌립보 교회의 상황을 알 수 있는 몇 가지 표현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5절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5절 보시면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교회는, 빌립보 교회는 복음에 열심히 참여하고 있다라는 그 사실들을 알 수가 있고요. 또 7절 하반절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7절 하반절에 보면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교회 안에 바울 사도가 함께 은혜에 참여하였고 또 복음을 열심히 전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바울 사도는 왜 빌립보서를 쓰게 되었는가 라고 할 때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하고 싶은 말이 있기 때문에 그 빌립보서를 쓰게 되는데, 우선 1장의 내용을 통하여서 바울 사도는 무엇을 위해서 간구하고 또 무엇을 인하여 기뻐하고 있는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바울 사도는 그 빌립보 성도들에게 이러한 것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9절부터 11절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9절부터 11절까지 보시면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네, 감옥에 갇힌 사도가 그 교회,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참으로 무엇을 간구할까라고 할 때 너희는 나처럼 잡히지 마라 이런 식으로 기도하거나 너희들은 번영을 위해서, 물질의 번영을 위해서 또는 명예를 위해서 열심히 더 살아라 이렇게 기도하기보다는 너희 사랑을 더욱더 풍성하게 해야 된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사랑을 어떻게 풍성할 수 있게 하는가?
그냥 무작정 사랑이 풍성하게 되는가 그렇게 표현하지 않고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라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참된 사랑은 그냥 무조건적인 사랑이라기보다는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풍성하게 된다라는 것들을 살펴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놀라운 사랑을 더욱더 잘 알므로 말미암아 그 사랑이 이웃에게 전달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스스로 하는 사랑은 조건적인 사랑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나에게 잘 대해준 사람, 나에게 친절하게 대해준 사람, 나에게 많이 베푼 사람, 그런 사람들만을 사랑하기 마련인데 그것이 인간의 본성인데 그렇지 않은 사람에게도 친절을 베풀고 또 은혜를 베풀고 사랑을 전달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인가 라고 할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놀라운 사랑을 깨닫고 또 그 놀라운 지식들을 그 총명으로 깨달았을 때 더욱더 사랑이 풍성하게 된다라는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 또 바꿔서 말하면 지식과 총명으로 사랑이 더욱더 풍성하게 되고 또 사랑이 빠진 지식과 총명은 대단히 메마를 수밖에 없다는 것들을 우리는 고린도전서를 통해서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3장과 또 8장의 내용들을 보면 지식과 총명 물론 중요하고 아주 좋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지만 그것에 사랑이 빠지게 되면 대단히 메마를 수 있는 줄 알아? 사랑과 지식과 총명이 하나가 되어서 더욱더 상호작용으로 더욱더 풍성하고 아름답게 되도록 간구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10절에서 보면 이런 표현도 있습니다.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라고 하면서 그리스도 날, 주님께서 부르시는 날 또는 주님께서 재림하시는 날, 그 날이 그리스도의 날이라고 할 수 있을 것인데 우리의 삶의 목표가 더 많은 것들을 얻고 누리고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예정하신 이유가 무엇인가? 그리스도 안에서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렇게 예정하셨다라는 사실들을 기억하며 우리 한평생 성도로서의 삶의 목표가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는 것이다 라는 것들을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다양한 환경과 사건, 그 모든 것을 통해서 성도는 더욱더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부르짖고 하나님께 나아가서 점점점 성화되어 가는 것, 그것이 성도의 일생의 목표다라는 사실들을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할 수 있는 힘을 길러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식과 총명으로 더욱더 풍성해져서 사랑을 가지고 그 지식과 총명을 가지고 선한 것, 무엇이 참으로 선이고 무엇이 참으로 하나님 보시기에 악인 것인 것을 잘 깨달으면서 그것을 분별하여서 하나님의 원하시는 대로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는 동안에 우리가 점점점 더 거룩해지고 또 선한 모습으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자라는 것을 목표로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성도들에게 이런 것이 있어야 된다라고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11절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라고 하면서 우리가 의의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 참된 의의 열매는 어떻게 생기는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의, 그 의의 열매를 맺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되는데 구원받은 성도로서 더욱더 정의를 행하는 모습들이 드러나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방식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보혈의 피를 입은 자로서 똑같이 의를 행하고 또 공의를 행하며 정의를 행하기에 더욱더 힘써서 우리의 모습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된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어떻게 드러나는 것입니까? 그냥 말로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돌려지기 원합니다. 백날 찬송만 부르고 있으면 하나님의 찬송과 영광이 드러나는 것입니까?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표현되는 그 교회 모든 성도들이 올바른 일들을 행하고 사랑과 또 의를 실천할 때 그것이 하나님의 참으로 영광과 찬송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을 보고 정말 하나님께서는 계시구나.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은 이 세상의 가치관과 다른 삶을 사는구나. 그들이 가지지 못했을지라도 기쁨과 감사와 찬송이 있고 이 땅에서 영원히 살 것이 아니라 이후에 천국에서의 삶을 준비하는 모습으로 더욱더 거룩한 성실로 또 흠이 없는 그 모습으로 나아가고 있구나라는 것들을 깨달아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한 삶을 살도록 바울 사도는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바울 사도는 기뻐하고 있는 것이 있는데 기도하는 것은 이런 것이고 또 기뻐하는 것이 또 드러나고 있는데 무엇 때문에 기뻐하고 있는가? 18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8절 보시면 그러므로 무엇이냐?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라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라고 표현했습니다. 기뻐하고 기뻐한다. 바울 사도가 감옥에 있으면서 기뻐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그 앞의 내용을 쭉 보면 나는 갇혀있지만 내가 갇힌 것으로 인하여 두 가지 현상이 일어납니다. 첫 번째, 바울 사도 이 스승이 갇혔으니 내가 더욱더 힘써 전해야겠다라고 하는 성도들이 늘어났습니다.
어떻게 사도가 갇혔으니 내가 그 일이라도 대신해야겠다라고 하면서 그 갇힌 것으로 인하여서 더욱더 열정적으로 그 제자들, 그 영향을 받은 성도들이 복음을 전하는 일들이 많이 일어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일도 일어났습니다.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바울 사도가 갇힌 것을 자랑스럽게 여기면서 아, 저 잘됐다. 바울 사도 갇혔으니 내가 더 잘 드러날 수 있겠다 생각하면서 더 열심히 전파하는 사람이 있었던 것입니다. 바울 사도와 시기하면서 또 질투하면서 비방하면서 전하는 사람도 있었는데 바울 사도가 갇히니까 그것을 고소해하면서 잘됐다 하면서 전파하는 사람도 등장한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 사도는 내가 갇힌 것을 즐거워하며 기뻐하는 사람들 미워하지 않고 어떻게 되든지 간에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나는 기뻐하고 즐거워한다. 기뻐하고 기뻐한다. 참으로 기쁘다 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의 기쁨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내가 잘되고 내가 드러나고 내가 더 높은 명예를 갖고 많은 사람들이 나를 존경하는 것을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어떻게 되든지 상관없다. 나를 무시하거나 불쌍히 여기거나 어떻게 되든지 상관없다. 전파되는 것이 오직 그리스도라면 나는 기뻐하고 기뻐한다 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모습 속에서 우리는 참으로 무엇을 기뻐하고 있는지 생각해 봐야 될 것입니다. 내 명예가 드러나고 나를 알아주지 않으면 실망하고 또 실족하고 또 마음이 상한 그런 모습들을 잊지는 않습니까? 그런 것이 아니라 어떻게든지 전파되는 것이 그리스도가 되는 것이고 주의 영광이 드러나는 방식으로 나는 어떻게 되든 상관없다라는 그런 자세로 우리가 삶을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어떻게 되든지 그리스도가 전파되는 것이 기쁨인 줄 알아 우리 또한 그런 모습을 닮아가는 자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19절부터 26절까지는 사도 바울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들이 있는데 어떤 표현이 있는가? 여러 표현들이 있는데 몇 가지만 보겠습니다. 27절 좀 건너뛰어서 27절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는 것이 무엇인가? 물론 뒤에 많은 내용들이 나오지만 오늘 말씀에 있어서는 28절, 29절, 30절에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28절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은 일을 듣고자 함이라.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는 삶이 복음에 합당한 삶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의 삶, 우리가 열심으로 노력하고 또 선행을 행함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들이 다 그리스도를 믿으면 참으로 기쁘고 좋은 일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렇지 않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전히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사는 사람이 있으면 그렇지 않고 택함을 받지 않아 여전히 자기 욕심과 유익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런 세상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이 성경의 표현인 것입니다. 그러할 때 우리는 세상 속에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를 알지 못하는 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부터 다양한 비판과 또 조롱과 모욕을 당하는 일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낯설게 여기지 말고 담대하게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다 생각하면서 그런 사람들을 두려워하거나 그런 사람들 때문에 낭망하고 좌절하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아는 자는 구원이 있고 그렇지 않은 자는 멸망이 있다라는 사실들을 기억해보며 낯선 그런 조롱과 비판과 대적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는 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29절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29절 보시면 아주 중요한 표현인데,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여 주셔서 그리스도를 믿을 수 있도록 하는 놀라운 선물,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은혜를 주신 것은 무슨 이유인가 라고 할 때 그를 믿어 구원에 이르게 하는 것뿐만 아니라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놀라운 비밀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 그냥 구원받게 하시면 되지 왜 이렇게 고난받고 어려운 삶을 살게 하시는가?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성도에게 항상 평탄하고 또 기쁘고 즐거운 일만 있는 것이 아니라 고난도 받게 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 알아. 복음에 참여하는 삶은 고난도 받는 삶이다. 그 고난을 통하여서 더욱더 하나님을 찾게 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시며 더욱더 성숙하고 거룩하게 하고 흠이 없는 자녀로 이끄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방편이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사도 바울은 복음을 열심히 열심히 전하다가 감옥에 갇히는 그런 어려움에 처했을지라도 낭망하지 않고 좌절하지 않고 성도들에게 나를 걱정하지 말고 나는 기뻐하고 기쁘다. 그리고 너희들도 기뻐하라 라고 강조하고 있는 빌립보서의 말씀을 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말씀에 따라 우리 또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입었을진대 참으로 감사하고 기뻐하고 또 그리스도께서 원하시는 기쁨, 그리스도가 드러나는 기쁨에 참여하게 될 것이고 또 여러 가지 고난도 잘 감당해야 될 것이며 지식과 총명으로 더욱더 사랑이 풍성해지기를 바라고 또 그리스도의 날까지 흠이 없는 자로 살아가기를 다짐하는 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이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도 성도를 위하여 기도하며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도록 권면하는 말씀을 대하였습니다. 이런 말씀을 대하는 자로서 하나님을 믿는 성도의 삶에 있어서 뜻대로 고난과 같은 현실이 닥쳐올지라도 너무 낭망하거나 좌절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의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확신하며 우리의 사랑을 지식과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며 어떻게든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는 것을 참으로 기뻐할 수 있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10월의 첫날입니다. 10월은 감사의 달로, 감사라는 주제로 한 달을 보내려고 합니다. 한 해를 되돌아보며 우리에게 행하신 모든 일들로 인하여 참된 기쁨과 감사가 풍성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교회 내 육체의 질병과 정신적 연약함으로 인해 가족의 전도와 신앙을 위해, 자녀의 학업과 진로를 위해, 직장과 사업장의 문제로 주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여러 지체들 있사오니 주님께서 그 모든 상황과 여건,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셔서 우리의 기대와 소망보다 훨씬 더 풍성한 것들로 채워주신 하나님을 깊이 경험할 수 있는 기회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각자 각자 간절하게 간구하는 기도 제목 주님께서 들으시고 가장 선한 것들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